올라캡스. 여러 가지 종류의 차를 부를 수 있는데 저는 혼자 가니까 바이크를 부르겠습니다. 도착할 곳은 사우스 포인트 몰. Cash로 할 겁니다. Confirm. 금방 오겠네? 네, 잔돈, 거슴돈을 위해서 잔돈 좀 챙겼고요. 저는 오늘 한식을 먹으러 갈 겁니다. 출장 온 친구를 만나기로 했고요. 올라캡 기사가 왔네요. Hello. 8976. 인도에서 교통수단을 이용하실 때는 크게 두 가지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하나는 올라캡이고요. 하나는 우버입니다. 우버를 사용하시면 대부분 택시로 오게 되는데 올라 사용하시면은 릭샤나 오토바이도 빌릴 수 있다는 거. 좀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Thank you. 별점 5개 주는 거 잊지 말아야겠죠? 여기는 이쪽 그루가온 동네에 거주하시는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 몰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안에 한인 레스토랑이나 식품점 같은 것들이 잘 구비가 되어 있어요. 거의 다 도착했다고 하네요. 나도 도착했다고 문자를 보내야지. 자, 한번 가격들 한번 보시죠. 예. 짜장면이 우리 돈 10,000원입니다. 볶음밥도 10,000원, 제육덮밥 10,000원 넘고. 어쨌든 저는 제육덮밥을 먹을 건데요. 저보다 이 여행자로서의 계급이 한 계급 높으신, 자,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기에 출장 온 브라이언이 오늘 쏘기로 해서 어떻게 쏘는지는 비밀로 할게요. 대회비니까.
사장님.
자, 여기 10,000원짜리 짜장밥이랑 16,000원짜리 제육볶음입니다. 이제 외국을 자주 나가게 되는 회사에 들어가게 된 거잖아.
네네네.
총 몇 개국을 갔던 거야?
일 때문에 나간 거는 말레이시아, 중국, 유럽, 그 다음에 이번에 인도. 짧으면 3개월, 길면 1년.
저는 제 돈 써가면서 이렇게 여행을 하는데 이 친구는 일을 하면서 호텔도 굉장히 비싼 호텔 제공받으면서 호텔뿐만이 아니고 식비에다가 웬만한 체류비까지 다 제공을 받으면서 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onshore, offshore로 나눠지는데, onshore는 말 그대로 육상에서 일을 하는 거, offshore는 바다로 가서 일을 하는 거. 코타키나발루에서 가까운 키나발루 해안이라는 게 있거든요. 배 타고 한 4시간 반, 5시간 정도 나가면 거기에 다국적 기업들의 그 플랫폼들이 엄청 많이 박혀 있어요.
거기 직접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야, 그때는 이제 팀으로 좀 갔어요.
혼자 가는 거야? 팀으로. 아, 그러면 그나마 살만하겠네.
팀으로. 예. 예, 만약에 거기 혼자 갔으면, 지금 여기 육지니까 혼자 가능하지만, 거기를 혼자 갔으면 못 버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잘 먹었어, 브라이언. 클라이밍을 하러 갈 겁니다. 자, 클라이밍 하러 가는 곳의 이름은 클라이밍 센터 델리. 우버를 부를게요.
뭐, 바로 있는데요.
저기 나마스테가 인도말로 그 안녕하세요.
맞아.
고맙습니다. 뭐라.
Dhanyavad. Dhanyavad. Yeah, thank you.
So we have our price list here, adult day pass and multi passes and monthly passes, which is include you also climbing shoes and harness.
So only 800 is and okay.
800, yes, that's it.
It's always be facing front from your body.
오늘 처음 하는 브라이언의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최대한 다리 힘으로. 아, 안경, 안경. 아, 안경, 안경 줘. <laughs> 자, 망가지는 모습 제대로 보여주시는 우리 브라이언. 네.
와, 너무 배.
떨어지는 거 한번 시뮬레이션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발로, 야야야야.
와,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laughs> 샤워 시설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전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건물인 것 같고요.
시원하게 한잔 시지.
판타. 할만한가요? <laughs>
야구를 하면 잘할 낀데.
더 높은 계급. 이제 우리는
이제 뭐.
주재원을 만나러 이제 갈 겁니다. 아, 기념사진이야? 네, 지하철 표를 끊는 기념적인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아이, 사이버시티.
사이버 시티로 써야 되나? 자, 토큰을 얻었습니다.
Is this a camera?
야? 카메라. Not allowed. 와, 새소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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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정거장 가서 갈아타고.
아, sorry. We can speak. 와, 나 이 손만 없어도 여기 살만할 것 같다.
그치.
맞지?
네네.
예. 와, 사이버틱하네.
사이버틱하네. 도시가 그리우신 분들은 여기 한번 와도 될 것 같은데요.
Long time no see.
왔어.
찍히고 있는 거예요?
야.
일부러 감시 카메라가 일단 4시에 기사 가라고 했거든요.
혹시 소개해드릴게요. 인도에 있는 우리 한국 계급에서 제가 최하층, 여기 중간층, 여기 최상층 주재원.
아니.
데니, 우리 데니, 인도 한국인의 브라만 데니, 네, 소개해드립니다. 내일 데니의 기사님의 차를 타고 우리는 같이 타지마할을 가게 될 거예요. 아니, 그루가온을 많이 소개를 하면 이 동네가 약간 상업적으로 핫한 곳이고, 섹터 29가 유흥업적으로 핫한 곳이고, 그리고 또 그루가온은 유명한 데가 어디가 있어요?
아, 몰 같은 경우는 되게 많아요. 사우스 포인트 몰은 C급이고요. C급이고. C에서 B급. A급은 어디요? 그런 데는 그루가온에 있는 앰비언스는 A급, B급은
지금 여러분은 데니의 그루가온의 모든 것을 보고
몰 쇼핑, 몰이 밀접해 있는 곳. MG로드 선상에 몰들이 다 있어요. 거기는 한 B급? B급. B급.
바라나시 같은 것도 인도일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도 인도입니다.
Yeah, of course. Well, let's do Ghungroo song, let's dance. You know the step? I like to see you all dancing.
네, 저는 지금 델리 하이츠라는 곳으로 들어왔고요. 치킨 그리고 garlic noodle.
원래 초면이라고.
한국인 입맛에 딱 맞는데.
어떻게 근데 진짜 멤버 엄청 좋다. 떨어져.
자, 그리고 마지막 메뉴 치킨 카레 비리아니. 비리아니를 전문적으로 파는 데 가서 한번 시켜 먹어봤는데 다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양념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죠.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럴 때 이제 마사라 시켜야 돼요.
이런 거랑 뭐 짜장 소스 엎어서 먹는 것처럼.
그냥 내가 그런 비리아니만 시켜가지고 먹는 모습을 사람들이 봤을 때 쟤 뭐냐 했겠네.
근데 비리아니만 먹고 맛있는 사람 엄청 많아, 한국 사람들도.
아, 안녕. 예. 자, 저는 세 명의 멤버와 내일 타지마할을 가게 될 겁니다. 주재원 차를 타고 말이죠.